어? 어.
오신 것 같아요, 화제는.
아,
또 콘디스도 해서 또 잠깐 찍어주고.
어. 좋아, 좋아. 어.
진정 라이더.
응. 가시죠. 응? 안 내려야지. 어? 어.
Try again later.
다시 다.
Goodbye.
아이고, 씨, 꺼졌네, 씨. <laughs> 자,
<laughs>
언제가?
가야지. <laughs> 예.
<laughs> 어떻게 이렇게 오래 걸리지? <laughs>
아니, 말도 해야 되지, 이것도 해야지.
뭐, 나 이게 좀 다시 봐야 되겠어.
정신없다, 야. <laughs>
왜, 어디, 어느 부분에서 오래 걸리는 건지.
재경님, 그럼 저 먼저 갈게. 거기서요? 야, 그렇게 하고 또 뭐도 까먹고 그래. 그러니까 턱끈 했나 나? 어, 턱끈 했네. <laughs> 그 몽골시잖아, 포천. <laughs>
여기 뭐 다 몽골 쓰지 뭐, 여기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다.
저 형님도 작년에 45,000 갔대.
<laughs> 아.
와, 대단하다.
<laughs> 이거 어떻게 가능하지, 그게?
손동이 형님, 그러니까 대단해.
<laughs>
그 누구야, 아이언 라이더는 요즘도 계속 돌아다니더라. <laughs>
몽골 쓰잖아.
아, 그 대단해.
어?
상어가 헤엄 안 치면 죽는다며.
<laughs>
<laughs> 2년 동안 바이크 6대 바꿔줬다. <laughs>
아, 대단하다. 아, 그거 어떻게 가능하지? 진짜 부지런해, 보면 다들. 어?
그러니까.
아, 나 지금 이거 5년째 타고 있어요, 지금. 어?
야, 그 뿜뿜 그 교장 선생님이 그 진정한 고수다, 고수. <laughs>
원래 태풍의 눈은 고요한 거야, 이게.
그럼,
어? <laughs> 주변에서 다 이게 하는 거지.
가볍지 않지. <laughs> 아, 그리고 그 일기 수강생들은 잘 했어? 졸업했어?
아, 그럼요. 졸업했죠.
아, 잘했네.
근데 다들 안 해. 아이고, 숙제를 2명밖에 안 해가지고 지금, 아이고, 핑계들이 많어.
또 안 해? 아, 진짜? <laughs> 너무 잘 만들려고 하니까 그래. 아, 너무 잘 만들려고 하니까. 아, 저기 봤어. 저기 특공무술 하시는 분?
저기, 여기서, 로켓맨.
여기 남양주 살더만, 여기 친구고. 그래서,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같이 한번 만나서 내가 진정엔터 무술학생이잖아. <laughs>
아, 또 저기, 군기 잡기를 하는 거야, 이제?
아, 또, 아, 근데 그 사람은 내 무술을 하기 때문에
아, 그래. 또,
커뮤니티 체육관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가 잘해줘야고.
그렇지. 팔 꺾여, 바로 꺾여. 씨, 업어치기 당하고, 씨.
무서워. 다 떨리고. 너무 이게 구석진 데 놓으면 또 안 되는, 어?
응?
어떻게 보면.
아, 잘 보이고 손 안 타는 곳에 놔야지.
그치.
응?
너무 입게 세워놓으면은 사람들 지나가면서 다 건들 거 아니야? <laughs>
다 앉아있지, 사람들이. 나오면 아마 앉아있을 거야, 사람들이.
그치. 아이씨.
<laughs> 여기 벽에다 세웁시다, 여기. 주차장 옆 벽, 여기.
그래?
요 뒤로 세우세요.
어.
아, 영화제 나오신 분 같아, 영화제 나오신 분. <laughs>
드십시다.
이게 역시 어른의 그거네.
아, <laughs> 그치.
이 초딩?
초딩. <laughs> 어른은 회, 고기, 전.
그러니까, 아, 초딩은 그냥 다 집어먹을 수 있는 거.
좀 없어? 여기 가도
가다가 하나 또 이제.
어.
아, 걔들 지금 좀 출연 좀 해야 되는데. 아, 얘들 감 떨어지는데, 지금. 어?
그러니까.
요새 지금, 형 알지? 그 맛지자 다나카 겁나 잘 나가는 거. 어?
어.
<laughs> 여기 씨 어깨 걸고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아, 씨. 어?
여기 수원에도 코너 죽인다.
어? 아, 여기가 짧아서 그렇지. 괜찮아요.
숨어있는 맛집이 있는데.
아니, 내가 맨날 자주 오잖아. 좀 인생이 굴곡진 사람들이 이런 걸 와인딩을 좋아하더라고.
아, 그래?
<laughs> 아이, 좋아, 여기.
아, 좋다.
아,
좋다고.
아, 좋지, 씨. 작곡가가, 어? top tier 작곡가가 만든 노래인데, 당연히.
그러니까 진짜 프로 작곡가 이상 거냐.
어? 어, 그럼, 그럼.
노래 좋은 것도
아, 그럼, 그럼. 거기 녹음실 장비가 그 몇 억이에요. 아, 그 또 더 놀라운 거 내가 그 작사를 하루 만에 했잖아, 내가. 어?
그러니까 내용도 너무 좋은 거야.
어? 아, 예전에 만났던 여자들 생각하면서 썼지.
아, 진짜?
<laughs> 아니, 이게 작곡가 형이 이제 그 흥얼흥얼 불러줬거든. 내가 악보를 못 읽으니까 나리라라라라 이렇게 해서 이제 해줘. 내가 이제 그걸 듣고, 아, 이거는 애절한 그 이별 노래로 해야 된다. 어?
아,
딱 해서 내가 하루 만에 쫙 썼지.
진짜 가사도 너무 예술적이야.
아, 예술적이지. 명곡이에요. 응? 명곡이에요.
명곡이야.
아, 우리 작곡가 형 한번 보러 가야 되는데. 아, 인천이라 너무 멀어. 지금 바접했다는 소문이 있던데, 바접.
다
<laughs> 하도 안 타서 바접했다는 소문이 있던데.
오프닝송이나 이런 것도 다 그분이 날라온 거야.
아, 그럼, 야야야하고, 인트로하고,
다 명곡이야. 다 명곡이야.
그 형이 버즈 노래 처음에 버즈를 띄운 작곡가지, 그 형이. 겁쟁이 만들고, 근데 이제, 아니, 그냥 심심해서 만들었어. 이렇게 이제 던져줬는데, 아,
그거 히트 대박이야.
또 그거에 대한 오마주로 내가 계속 틀고 있잖아요. 내 이런 top tier 작곡가한테 이 곡을 받았다는 그런, 감사의 표시로 계속하고 있지.
맞아.
그럼. <laughs> 아, 요새 AI가 작곡하지 않나? 요새?
그거 자꾸 한다고 하더라고.
그걸로 만들어.
근데 아직은 그래도 이렇게
<laughs> 감성, 아, 그렇지. 8, 90년대 감성은 나오기 힘들 거야, 이게.
그렇지.
뚜둥뚱뚱 빡! 야, 이거 있어. 그 특유의 그게 있어. 2절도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이절?
2절,
이절도 괜찮지.
발라드 2절. 응?
그,
작곡가 형 한번 만나봐야 되겠네. 2절 한번 하자. 2절. 야, 2절은 여자가 부르면 안 되나? 아이씨, 듀엣으로.
그러니까.
<laughs> 아,
녹음하는 것 같이 이렇게 하는 것처럼 테니스 하는 것도 잠깐 찍어주고,
그거 좋다. 그거 좋다. 그래, 그래.
어, 티저 영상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제 여가수를 섭외를, 어? 여가수를 섭외해야 돼. 그리고 뮤직비디오도 찍고. 야, 좋다, 좋아.
그렇지.
어?
예전에 원래 뮤직비디오 찍으려고 했었잖아.
뮤직비디오를 90년대 감성으로 찍는 거지.
그 조성모.
그렇지. 폭탄 터지고, 어? 와, 어?
그렇지. <laughs> 헬기 타고.
<laughs> 그렇지. 그 블록버스터, 막, 응?
그렇지. <laughs>
야, 베트남 가, 그냥, 어? 베트남 가갖고, 어?
그러니까, 아이씨. <laughs> 가자, 베트남.
응?
아, 그렇게 하면 재밌겠다, 진짜로.
아, 어? 뮤직비디오, 어?
재밌겠어. 응.
해외로케. 예? 어우, 씨.
엄청 튀어나왔네. 엄청 튀어나왔어.
자주 보니까 눈에 익지.
응? 응.
자주 보니까.
처음에 되게 이상했는데. <laughs>
처음에 이상했을 거야. 으이씨.
오우 씨. 오우 오우 오우. 이거 진짜 세우기 힘들겠는데?
세우기가 힘드네. 저 앞에 차가 있어서 안 돼.
이거 제꿍 위험하다. 여기 경사. 야,
원래 이런 데가 위험해.
그러니까, 어?
경사 져가지고 이렇게 꺾이는 데가.
바닥에 모래도 있고, 야, 이거, 어?
최적의 조건인데.
어느 쪽으로 갈 거야? 나 우회전 할 건데.
난 직진.
황관장 가는 거 아니야? <laughs> 황관장 가는 길인데.
뒤에 한참 가려고.
아, 좋아, 좋아.
들어가.
가요, 안녕하세요. 어?
네.
아, 이거 오늘 또 엄청, 많은 인파들이 돌아다니겠구만. 아, 다들 안녕하시기. 저 다음에 뵙겠습니다.
문득 정신을 차려보니 모두 떠나고 난 다시 길에 붉게 물든 석양을 향해 나의 낡은 할리를 달려 무얼 찾아 헤매왔던가. 그대 나를 떠나고 나만 혼자 남아서 그대와 나 함께했던 추억들 두 번 다시 돌아갈 수 없지만 기억 속에 아름다운 그 모습 언제까지나 내 마음에 흐릿이 남아.
진정 라이더.